네, 안녕하세요. 큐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후기를 찍어볼 건데 제가 두 번째 후기예요. 음, 첫 번째는 그 다이소랑 에뛰드 하우스랑 뭐였더라, 아무튼 그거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쪼마카페 사 호점을 방문했어요. 어제 이월 십오일 제 생일이어서 언니랑 갔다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샐러드 파우더를 못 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 혼자 몰래 갔다 왔어요. 아무튼 그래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어제 산 거, 이게 오늘 산 건데 확실히 차이가 나죠. 많이 산 거는 이렇게 이런 주황색 봉지에 넣어주시고 조금 산 거는 이런 데다 넣어주세요. 일단 오늘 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이걸 샀는데 얘는 뭐냐면 세트가 아니고 따로 산 거예요. 일단 얘 진짜 많이 쓸 것 같은 접시. 얘는 아마 팔백 원이었을 거예요. 이게 콘플레이크 시리얼 같은 것도 만들고 여기 이거 복제해서 잠시만요. 이게 세라믹 그릇 팔백 원. 네, 팔백 원이고요. 네, 얘는 밥알 표현지인데 제가 원래 밥알 표현지 많이 사용해요. 근데 너무 좋아서 한 이만큼 남았는데 하나 더 샀습니다. 이거랑 이제 이거는 얼마냐면 어, 밥알 표현지 천사백 원입니다. 이거랑 네, 딸기 토핑 세 개. 이렇게 세 개 있고요. 하나당 어, 네, 사백 원이었어요. 얘는 숟가락 적, 아니, 숟가락, 포크, 나이프인데 얘는 그냥 미니어처 소품이라 나와있고 천구백 원입니다. 여기도 써있어요. 천구백 원. 보여드릴게요. 삼 종 세트. 진짜 귀여워요. 디피할 때 많이 사용하니까 은수저 세트인데 일단 얘 나이프랑 금색도 있는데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숟가락. 이거 너무 작아서 그, 너무 작아가지고 작품이 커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론 제가 진짜로 많이 갖고 싶었던 샐러드 파우더. 사실 얘 사러 간 거예요. 저희 집이 강남역 한 오 분 거리인데 강남역 에, 그 강남점이 선릉에 있어요. 그러니까 두 정거장 가야 되는데 그 정도면 멀지 않다 생각해서 갔어요. 그래서 이 샐러드 파우더 하나당 천백 원이었어요. 원래 쇼핑몰에서는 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진짜 작네요. 네, 한 손바닥만 해요. 어, 얘 뭘로 비교할 수 있냐면요. 천사점토 통 있잖아요. 이거는 중간 사이즈인데 한 이 정도? 두 개 하면은 이 정도 돼요. 너무 작아서 두 개 샀습니다. 얘랑 오늘 산 거 마지막 구분 핀셋. 구분 핀셋은 일자 구분 핀셋으로 나와있고 천오백 원입니다. 제가 이걸 진짜 많이 갖고 싶었거든요. 옛날에 일자 핀셋 샀다가 잃어버려서 되게 좋네요. 뾰족하고. 네, 여기 이렇게 써있습니다. 진짜 제가 쪼마카페 가봤는데 직장인 분들이 어제 갔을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직장인 분들 오늘 낮에 가니까 그냥 카페인 줄 알고 들어왔다가 어, 미니어처 있네? 하고 막 신기하게 하시더라고요. 엄청 작다면서. 네, 이렇게 오늘 산 거 마치겠고 어제 산 거는 아 그리고 오늘은 총 얼마 썼냐면 총 구천 원 썼습니다. 제 세뱃돈 받을 시기라서 어제는 많이 샀어요. 자, 어제는 점토 위주로 샀는데 일단 점토 아닌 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세공봉. 네, 이렇게 세공봉 엄청 날카롭고 이렇게 섞을 것으로 사용하기도 좋아서 이거 샀고요. 어, 네, 세공봉은 육백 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 샀어요. 칠칸 토핑함인데 제가 이거 지금 파스텔은 제가 넣은 거고 어제 샀으니까 어제 넣었어요. 빨강색, 사실 얘네를 제일 많이 쓰는데 그냥 이렇게 맞췄어요. 딱히 넣을 색깔이 없어요. 제가 원래 지퍼백에 하나하나 다 따로 담아서 했는데 별로 안 쓸 것 같은 색깔 빼고 주 색깔만 여기 담았습니다. 얘는 팔백 원이었어요. 원래 쇼핑몰에서는 칠백 원인데 백 원 더 비싸더라고요. 네, 얘도 샀고 네, 이거 제가 어제 육만 팔천팔백 원 써서 그릇을 여섯 개 덤으로 주셨는데 이 중에 제가 산 게 뭐냐면 이거랑 이거랑 지금 몰드 뜨고 있는데 얘는 이거 지금 액상 실리콘으로 뜨고 있는데 여기 안에 있어요. 우동 그릇 천 원. 아마 이게 칠백 원, 이게 육백 원 아니면 아무튼 이게 그릇 몇백 이렇게 나와 있어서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네 개인데 이게 두 개는 지금 여기서 또 몰드를 뜨고 있어요. 두 개 여기 몰드 되고 있고 뒤에 이렇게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생긴 접시 두 개랑 이런 접시 하나, 이런 접시 하나. 얘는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얘네랑요, 이게 단면도입니다. 제가 이거 처음 써봐요, 단면도를. 이게 삼백 원이에요. 네, 제가 긴 칼만 사용해서 그 flexible poly blade 있잖아요. 그걸 제가 저번에 화인센터 갔을 때 샀었는데 아무튼 그건 상관없으시니까 여러분과. 네, 이거랑 네, looper 있습니다. 조그만한 마을. 네, 이건 어제 따봤는데 사실 여기 안에 이렇게 틀이 들어있었어요. 근데 여기다 제가 담았습니다. looper 틀 십구 종, 십구 개가 썼네요. 멋없게. 네, 이렇게 열아홉 개 있고요. 얘를 빼서 넣고 점토를 넣고 쭉 밀면 그 모양대로 나오는 약간 면발 빼는데 많이 쓰는 거예요. 저는 이거 예시는 보여드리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제 점토로 넘어갈게요. 네, 저번 이건 하티인데 하티 진짜 커요. 진짜 완전 커요. 제가 이 손바닥 딱 폈을 때 그만이에요. 진짜 이렇게 클, 클 줄 몰랐어요. 아, 맞다. 그리고 이 looper는요. looper가 얼마였냐면 looper clay gun 구천칠백 원이었고 하티는 구천이백 원. 완전 가볍고 커요. 하티 소프트도 사고 싶었는데 그럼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서 언니가 엄마 많이 사면 엄마 안 좋아하신다고. 네, 그 다음으론 진짜 제가 완전 갖고 싶었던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입니다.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안에 또 지퍼백으로 쌓여있답니다. 이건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얘는 얼마냐면 화이트 수지 점토 이백 그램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이고 네, 얘는 플라스틱 점토. 얘가 좀 더 찐득찐득할 거예요. 얘가 아마 더 쌀 거예요. 플라스틱 화이트 수지 점토가 얘고, 네, 플라스틱 수지 점토 이백 그램 육천오백 원. 얘가 더 싸요. 두 개 남았어요. 자, 이건 코스모스인데 제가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뜨악! 이분의 일 아니고 그냥 있는 거라서 이분의 일도 있긴 있었는데 전 이거 샀어요. 코스모스는 이거 두 봉다리 들어있고 이분의 일은 하나 들어있어요. 코스모스 만 칠천사백 원.
그 다음 모데나입니다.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모데나. 이게 소프트 아니고 그냥 그냥 그 정, 제일 그건데 모, 모데나 소프트도 사고 싶었는데 이거는 너무 많이 사면 안 좋아해서. 네, 이거는 그렇게 엄청 크지도 않고 엄청 작지도 않아요. 근데 이거 작은 사이즈가 이만해요. 요만해요. 진짜. 모데나는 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코스모스가 제일 비싸요. 자, 그럼 이상으로 쪼만한 마을 카페, 쪼마카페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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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